아버지 어머니 결혼 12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우리 가족을 위해 바라는 것은 우리 가족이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동생과 함께 하트 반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반지 만들었어?
네, 직접이요.
<laughs> 보자. 그래, 고맙다.
얘 진짜 하트가 있는
파란색이네?
네.
고마워.
자, 너는 뭘 준비했니?
아버지 어머니 결혼 기념일 축하드려요. 제가 아버지 어머니 결혼 축하 편지를 만들었어요.
아, 그래. 직접 편지 적은 거야?
네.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부모님께 어머니 아버지 결혼 기념일 축하해요. 어머니 아버지가 만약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가 결혼을 해서 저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은 하트 반지예요. 마음은 드실지는 모르지만 우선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아, 고마워요.
아버지 어머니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제 어머니 결혼기념일 축하해요.
고마워요. 준이 채연이 사랑해요.
네.
네.